기도문이 도움이 되시고 은혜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복된 주일에 우리를 성전으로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 드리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주 앞에 나와 이 시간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주님의 품을 벗어나 우리 자신의 생각과 길을 따라갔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으시고 진정으로 자복하며 회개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아 새 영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여러 재직회들과 예배의 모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할 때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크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더욱더 은혜되는 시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에 여러 사명을 주셨사오니 주신 사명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자들을 구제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낮고 낮을 자를 위하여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떠난 영혼들을 불러 모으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선교에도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드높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만 올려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섬기는 성도들과 교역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봉사와 헌신, 기도와 물질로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법으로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 큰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제목들을 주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이들에게 친히 주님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능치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주님께서 막힌 모든 일들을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나라를 기억하시고 주의 복음으로 가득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멈추지 않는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개인의 욕심이 아니라 국민들의 삶을 위해 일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성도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일하시는 교역자들에게 주님 복을 내려주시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가정에 함께하여 주사 질병으로 고통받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는 일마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입술에 권세를 허락하사 전하시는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을 살아갈 힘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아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영이 성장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